한 주간 부산에서 있을 각종 공연과 전시 관련 소식을 알아봅니다. 오늘은 중구의 숨겨진 모습을 휴대전화 사진기로 담아낸 이색 전시회를 소개합니다. 문화산책 정세민 기자입니다.
용두산 공원 부산타워를 배경으로 백산 안희제 선생의 흉상이 우뚝 솟아 있습니다. 산복도로 곳곳에 그려진 형형색색의 벽화들이 원도심 중구의 또 다른 자화상을 그려냅니다. 사진작가 최경헌 씨가 지난 3년간 중구의 구석구석을 돌며 발품을 팔아 찾아낸 재미있는 사진들로 전시회를 가집니다. 가장 특이한 점은 전시회의 제목 폰앤펀처럼 전시회에 걸린 모든 사진들이 휴대전화의 카메라로 촬영한 사진이라는 점입니다.
제 전시 작품을 보면서 이게 중국에 있었나? 이런 정도의 어떤 그 의아해하기도 하고 궁금해하기도 하고 아주 즐거운 시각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40계단에서부터 대청동과 동광동, 보수동, 영주동 등 원도심 곳곳에 숨겨진 모습들을 하나하나 감상하다 보면 관람객도 휴대전화를 들고 사진작가가 돼 거리로 나서고 싶은 충동을 불러일으킵니다. MBC 뉴스 정세민입니다.